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무기 1tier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탁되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제 뭐 무기도 추가가 되었고, 그 다음에 밸런스 조정도 되면서 조금 바뀌었습니다, 티어가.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이제 0tier부터 이야기하자면 0tier 두 가지 무기가 되었어요. 첫 번째는 뭐 요도메어. 요도메어는 이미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뭐 치피증 올려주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점이 너무 강력해서 모든 어떻게 보면 무기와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여전히 0tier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또 다른 무기가 0tier가 되었습니다. 바로 킬더우프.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킬더우프 떡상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일반 평타에 이제 어떻게 보면 브레이크가 생기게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하잖아요. 그 성진우 무기 중에 이제 브레이크 시킬 수 있는 거는. 그래서 그 브레이크를 더 잘 시킬 수 있으면서도 이제 5성 효과에 이제 반피증이 이제 증가가 되면서 요걸로 인해 가지고 효과 자체가 많이 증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킬더우프 끼고 이제 보스전 하게 되면 데미지를 많이 우겨 넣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, 그래서 요 두 가지 무기가 현재 시점에서 이제 0tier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밑으로 이제 0.5tier 무기들이 있겠죠. 0.5tier 무기에는 이제 테티스의 마도서. 여전히 뭐 테티스의 마도서는 뭐 수속성 무기로서 상당히 좀 좋죠. 그래서 수속성 관련돼서 사용하기에도 좋고, 그것 플러스 이제 얼릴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이제 뭐 편의성 부분에 있어서도 여전히 좀 넘사벽적인 효율을 보이고 있어서 이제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번에 원령이 치고 올라왔습니다. 이게 이제 5성 효과가 상당히 좀 좋아지면서 아무튼간에 이제 성진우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이제 그림자 받기를 쓰게 되는데, 그 그림자 받기를 쓸 때마다 이제 팀원의 피해량이 올라가게 되면서, 원래는 자신만이었는데 팀원의 피해량이 올라가게 되면서 단체 컨텐츠에서 원령의 효율이 상당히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원령도 이제 어떻게 보면 티어가 이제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1tier 무기로는 이제 화조령, 이제 화조령 여전히 뭐 좋죠. 그래서 이제 화조령 같은 경우에는 화속성 이제 딜러 무기로서 상당한 또 효율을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스카디도 이번에 조금 떡상을 했어요. 이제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, 원래도 뭐 나쁘진 않은 무기였는데 자리가 없어서 좀 쓰기가 애매했었는데 이번에 데미지 개수가 좀 많이 올라오게 되면서 이제 떡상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의외로 이 무기도 이제 1tier라고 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바로 육죽가드 꼬치구이. 이게 이제 그 길드 레이드에서 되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화속성 무기이기 때문에 화조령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요것도 사용하시면 되긴 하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화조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이 얻기 좀 어려운데, 이거는 이벤트만 해도 3성까지는 찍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사용했을 때 길드 레이드라든지 화속성 무기로 되게 괜찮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림자나 자체가 뭐 나쁘지는 않지만 이제 이번에 원령이 좀 치고 올라오면서 티어가 조금 떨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해서 뭐 그림자 다시 안 좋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뭐 꽁세치 보드 안 쓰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볼칸의 분노 안 쓰고요. 볼칸의 분노는 더더욱 뭐 꼬치고기까지 나온 상황 속에 쓸 일이 없죠. 그래서 안 쓰이고, 악마의 장검은 다 아시는 것처럼 서풍이 있기 때문에 안 쓰이고, 지크의 조각하고 진 악마의 기사의 창은 아직 평가가 조금 없어요. 지크의 조각 같은 경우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거고, 다만 이제 암속성 무기라서 이게 좀 애매하긴 해요. 근데 효율 자체는 스킬 보게 되면 되게 좋아 보이긴 해요. 뭐 피해량도 뭐 증가하게 되고 해가지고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, 당장에는 이제 뭐 요도메아라든지 뭐 원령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겹치는 속성이라서 약간 좀 애매하다는 이야기가 있고, 악마의 기상창이 그나마 조금 사용할 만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이제 길드 포인트를 모아야지 이제 얻을 수 있는 거라서 당장에는 이제 뭐 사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외를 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무기 티어도 조금 변화가 생겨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